백스윙에서부터 톱스윙, 임팩트, 팔로우에까지 아주 스무스하게 몸과 팔이 같이 움직여주는 그런 리듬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흔히 말하는 펀치샷인데, 이 펀치샷은 힘을 요하는 샷이기 때문에 이 팔만을 가지고 할 수는 없습니다. 몸과 팔이 일치가 돼서 움직여줘야만이 펀치샷을 할 수가 있는데, 그 펀치샷 연습을 하게 되면 좋은 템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펀치샷을 하기 위해서는 백스윙에서 허리보다 어깨선까지만 들어주고, 이 어깨선에서 리드할 때 팔이 먼저 하지 말고 이 왼쪽이 주가 돼서 왼쪽 무릎과 왼쪽 어깨, 허리가 이 삼위일체가 돼서 먼저 리드를 해줍니다. 이렇게 백스윙에서 어깨까지만 가고 어깨와 허리와 무릎이 왼쪽이 주체가 돼서 리드를 해주게 되면 좋은 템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백스윙이 어깨까지 가고 여기서 팔이 움직이지 않고 이 왼쪽이 주체가 되는 어깨, 허리, 무릎이 같이 움직여주는 겁니다. 자, 백스윙 어깨까지 해주고 세 개가 같이 움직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펀치샷 연습을 반복적으로 해주게 되면 좋은 템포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펀치샷은 결국에는 저는 뭐 스윙 그 템포 리듬이라고 해서 시간 뭐 초 뭐 이런 걸 염두에 두는데 몸 턴이 중요하군요.
네. 그렇죠. 흔히들 뭐, 그렇죠. 네.
아.
흔히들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예, 그런 식으로 예. 그렇죠. 예.
그렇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몸과 팔이 같이 일치가 돼서 움직였을 때 좋은 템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체, 예, 일체가 돼서 움직이는 거. 아, 그렇군요. <laughs> 예.
네. 이 아이언을 가지고 템포 연습을 하는 것인데, 이 템포를 얻기 위해서는 이 팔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팔의 움직임이 부드럽지 않으면 경직이 돼서 몸도 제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팔의 움직임을 어, 얻기 위해서는 이 롱아이언을 가지고 스탠스를 평상시보다 좁게 서서 팔의 움직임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이때는 그 높이를 자기가 몸이 지탱할 수 있는 정도로만 들어주게 되면 자연적인 템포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무리하게 올려주게 되면 이 스탠스가 좁기 때문에 중심을 잃어서 몸과 팔이 같이 움직이지 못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탠스를 좁혀줬을 때 이 팔의 움직임의 템포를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상태로 해서 큰 스윙을 해서 이렇게 팔이 이렇게 움직여주면 자연적인 이 몸의 움직임이 있어야만이 볼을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템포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 스탠스를 평상시보다 좁게 해서 팔을 최대한 올리실 때까지 올려서 볼을 맞춰주는 겁니다. 이때는 이런 어떤 그 팔의 펴기라든가 삼각형이라든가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올려서 휘두를 수 있는 그것을 자꾸 습득을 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좋은 템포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짧은 쇼트 아이언을 가지고 어깨선까지 보내줘서 몸과 왼쪽 어깨, 허리, 무릎이 주체가 되는 스윙을 해주는 겁니다. 자, 백스윙에서 이쪽 왼쪽이 주체가 돼서 스윙을 리드해서 맞춰주게 되면 좋은 템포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아이언을 가지고 스탠스를 평상시보다 좁게 해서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팔을 구부려도 관계가 없어요. 굳이 이렇게 타이트하게 펼 필요는 없고 자연스럽게 올리는 것이 주-, 중요합니다. 이렇게 스탠스를 좁히는 것은 몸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스탠스를 좁혀주는 겁니다. 이 몸이 흔들리게 되면 템포를 잊어버리기 쉽기 때문에 스탠스를 좁혀주고 이 팔의 휘두름을 얻게 되면 좋은 템포를 얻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스탠스를 좁혀주면 이 올리는 데 있어서 중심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몸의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맞춰져서 좋은 템포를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스탠스를 좁혀줘서 팔로 가지고 휘둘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팔의 움직임이 좋아질 때 템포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아, 스윙 템포를 찾기 위해서는 이 펀치샷이라든가 롱아이언으로 하는 그 풀스윙, 다리를 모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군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음, 하프 스윙으로 올려가지고 숏아이언으로 내려, 이제 그 body turn에 의해서 채가 이제 떨어지게끔 펀치샷을 하는 음, 것이죠.
네, 이때 중요한 것이 이제 왼쪽이 벽이 잘 이루어져야죠.
예, 왼쪽에 예, 벽이 잘 이루어지게끔 탁 이제 펀치샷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롱아이언으로 발을 아주 많이 좀 좁게 모아 가지고 풀 스윙으로 공을 이제 때려보는 것.
네. 네. 네.
이제 몸이 흐트러지지 않을 정도까지만 이제 때려보는 그런 내용 아닙니까? 예.
네, 이 발을 모으는 것은 그 중심을 잡기 위해서 머리가 안 움직였을 때 중심을 잡을 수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랬을 때 이제 팔에 휘두름으로써 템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밸런스가 또 안 맞고 하면은 이 좁게 서면은 자세가 무너지기 마련이죠.
네, 물론 이제 템포가 없으면 무너지게 되죠.
예. 그렇죠. 예, 예.
네.